제주도 놀러와서 며칠 좀 한가한 시간을 보내고 있거든요. 저희 깨알 명랑한 딸 둘 아이 놀고 있어요. 지금 삼월 봄이라 제주도에 유채꽃이랑 벚꽃이랑 완전히 만개했어요. 어제는 유채꽃밭에서 뛰어다니면서 <laughs> 놀다가 유채꽃 팔찌 한번 만들었었거든요. 잠깐 쉬는 틈에. 저는 이제 뜨개가 취미이다 보니까 늘 실과 바늘을 이렇게 조금씩 갖고 다녀요. 유채꽃 보면서 아, 꽃팔찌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 하고 만들어서 딸아이들 팔이랑 끼고 다녔는데 여자아이들이라 아직 초딩이라 요런 것만 떠줘도 너무 좋아해요. 저 아이들이요. <laughs> 아침 먹고 한가한 시간인데요. 잠깐 뜨는 법 설명드려 볼게요. 저는 이렇게 십자수실로 떴는데요. 잘 안 보이시니까 오늘은 이렇게 굵은 노란색 실로 한번 시범 보여 볼게요. 처음에 실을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고 링을 만들게요. 먼저 링을 이렇게 실을 꼬아서 바늘을 끼우신 다음에 가져와서 감아서 빼면 이제 링을 만들었죠. 원 링을 만든 다음에 여기에다가 꽃잎 네 장을 뜰 건데요. 이제 처음에 사슬 하나, 둘, 셋, 넷, 그 다음에 두 길긴뜨기, 두, 세 코 모아뜨기 할 거예요. 바늘에 실을 두 번 걸어서 링에다가 바늘을 집어넣어서 실을 끌고 오신 다음에 두 줄 빼고 두 줄 빼고 마지막 뗄 거를 모아뜨기 할 거니까 보류해 놓고 계시고, 그 다음에 또 두 길 긴뜨기, 미완성 두 길 긴뜨기 두 번 더 진행할게요. 또 실을 두 번 바늘에 걸어서 키를 이렇게 쭉쭉 늘려주면서 두 줄 빼고 두 줄 빼고, 그러면 한 다리 하나가 더 생겼어요. 마지막 두길긴뜨기 세 번째 거 실을 두 번 걸어서 바늘에 실을 가져와서 두 줄 빼고 키 높이를 쭉쭉 늘려주면서 두 줄 빼고, 이렇게 바늘에 네 코가 걸려 있을 때 엄지 밑을 딱 잡고 감아서 쫙 한꺼번에, 그리고 다시 사슬 하나, 둘, 셋, 넷, 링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. 아, 이렇게 꽃잎 하나 완성됐어요. 이런 꽃잎을 네 개를 만들 거거든요. 다시 해볼게요. 사슬 하나, 둘, 셋, 넷. 아, 유채꽃 꽃잎이 되게 길쭉길쭉 하더라고요. 하더라고요. 배추과에 속한데요. 그래서 두길긴뜨기로 길쭉길쭉하게 너무 쫀쫀하지 않게 뜨시면 더 모양이 잘 살 것 같아요. 실을 두 번 걸어서 쭉 빼주면서 두 줄 빼고 두 줄 빼고 하나, 실을 두 번 걸어서 두 줄, 두 줄 빼고 두 줄 빼고 둘, 다리 두 개, 세 개 만들게요. 세 번째 거 두 줄 빼고 또 두 줄 빼고, 이렇게 다리 네 개가 생겼죠. 처음 사슬 네 개 올린 거랑 두길긴뜨기 미완성 두길긴뜨기 세 코 한꺼번에 쫙 감아서 빼우고 다시 실선이 밑으로 내려오게끔 사슬 하나, 둘, 셋, 넷 하고 밑에 짧은뜨기. 아, 꽃잎 두 개 완성됐어요. 이 유채꽃은 꽃잎이 네 장이더라고요. 네 장만 만들게요. 사슬 하나, 둘, 셋, 넷. 팁을 두 번 걸어서 두 줄 빼고 두 줄 빼고, 다리 네 개 모이면 한꺼번에 쫙. 또 체인 하나, 둘, 셋, 넷. 밑에 짧은뜨기. 사슬 하나, 둘, 셋, 넷.
이렇게 네 장 완성이에요. 그러면 처음 실선을 잡아 당겨서 오므리면 이렇게 꽃잎 네 장 완성됐어요. 제가 손에 하고 있는 그보다 왕꽃이 <laughs> 생겼죠? 그 다음에 이 끈, 여기 끈 떠볼게요. 여기서 바로 하시면 돼요. 바로 체인을 길게 이렇게 한 몇 센치 사슬을 했냐면요. 길이를 잴 수는 없어, 없었어요. 지금 줄자가 없어가지고. 한, 제 손으로 한 뼘 반 정도 하니까 한 바퀴 돌, 돌리고 묶일 수 있을 정도 되더라고요. 이렇게 체인 쫙 잡아서 여기 꽃에부터 길게, 이게 길이가 약 한 뼘 반 정도 저는 했어요. 쫙 해서 여기 이제 커팅 하시고 쭉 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이 반대쪽에 저희가 한 사십 센티미터 실 남겼었잖아요. 그거는 여기에도 이제 체인 사슬을 한 십 센티미터 정도 할 거거든요. 이 뒷면을 보시면 처음에 실 이렇게 잡아 당기고 확 잡아 당겨서 중심선이 꽉 모이게 한 다음에요. 사슬 체인 이 반대쪽에서 또 이렇게 끈이 나와야 되니까 이 실을 이 반대쪽 이쯤에 한 땀을 들어 올려서 실선을 이렇게 이쪽으로 옮기세요. 그 다음 여기서부터 다시 체인 하나, 둘 이런 식으로. 이쪽 체인 길이는 약 십 센티미터 정도 하고 끝에 고리를 만들 거예요. 이렇게 하시고 그냥 이렇게 쭉 빼시고 이 남은 실에 돗바늘 끼워서 이렇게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접어서 여기를 묶듯이 이렇게 실 정리를 하면 이 반대쪽에 이렇게 끼워서 팔찌 고리를 할 수가 있어요.
이렇게 끝에 돗바늘 끼신 후에요. 여기 이제 짧은 쪽 사슬 라인엔 고리를 이렇게 만들어서 거기에 저 반대쪽을 끼는 거예요. 이렇게 한 요 정도 고리 들어갈 지름 막 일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구멍이 너무 작으면 끼기, 혼자 끼기가 좀 불편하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 여기 실을 정리하면서 한두 번, 서너 번 이렇게 정리함과 동시에 이제 이 실 커팅해도 풀리지 않게끔 매듭 짓듯이 아무데나 껴서 고리 만들어주고, 그럼 링이 됐죠. 이 끝에 실은, 반대쪽 실은 그냥 실, 그냥 커팅하기는 바짝 자르기는 좀 불안하니까요. 요런 데 사이 껴서 한 세네 번 하시면 완성이에요. 왕, 왕 유채꽃 팔찌. <laughs> 그러면 이렇게 링 두 번 걸리고, 저는 요 고리에 껴서 이렇게 팔찌 만들어서 <laughs> 놀아보세요.